가섭봉의 유래. 석가봉, 안암봉과 같이 용문산 불교 삼봉인 가섭봉은 부처님에게 염화시중의 미소를 보낸 마하가섭의 가섭존자를 칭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제1봉인 가섭봉 1157m에 이어 석문봉 1127m, 장군봉 1056m, 백운봉 940m, 함왕봉 887m, 도일봉 864m, 중미봉 801m 순으로 줄령이 펼쳐져 있다. 1831년 정조 때 초의선사가 용문산을 여행하며 남긴 일기에서 수월암에서 하루를 자고 가섭봉에 올라가서 운필암과 상운암을 거쳐 용문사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19세기에 용문산 정상이 가섭봉으로 통칭되었음을 알 수 있다. 용문산의 유래. 용이 드나드는 산, 용이 머무는 산, 용문산의 원래 이름은 미지산이라고 전해온다. 미지는 미리의 옛 형태이고 미리는 경상과 제주지방의 용의 방언이며 용의 옛말인 미르와도 음운이 비슷하여 용과 연관이 있다. 즉 미지산이나 용문산이나 뜻에서 별 차이가 없으며 언제부터 미지산에서 용문산으로 바뀌어 불렸는지 정확하지는 않으나 조선 태조 이성계가 용이 몸에 날개를 달고 드나드는 산이라 하여 용문산이라고 칭했던 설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다. 현재 위치는 백운 용문산 자연휴양림이고 여기서 헬기장을 거쳐서 백운봉을 거쳐 함왕봉, 장군봉, 용문산 가섭봉을 거쳐서 마당바위로 해서 용문산 관광지로 해서 용문사 주차장으로 내려옵니다.